안녕 구름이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연애 얘기를 살짝 하면서 남자친구 화까지 풀릴 수 있는 아 농담이고요. 데이트 메이크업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살짝 옆집 언니가 고민 상담 해주듯이 연애 얘기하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반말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쿨톤 구름이 분들을 위해 존예 색조들 준비 많이 했으니까요. 스킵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내가 지금 스킨케어랑 선 케어까지 하고 온 상태고 내가 이번에 클리오에서 컨실러 하나를 구매를 했어. 근데 이게 좀 얇게 발리면서 커버력도 괜찮고 나 같은 건성들도 사용할 수 있게끔 너무 막 꾸덕하게 나온 그런 컨실러가 아니어서 되게 잘 쓰고 있어. 이렇게 찍어주고 퍼프로 두들겨줄 거야. 오늘은 내가 컨셉을 <laughs> 뭐 남자친구도 화가 풀리는 메이크업이라고 했잖아. 그래가지고 오늘 연애 얘기를 하면은 재밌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거든? 아, 뭐 준비를 했다기보다는 그냥 수다 떨듯이 한번 연애 얘기를 해보려고. 나는 연애를 이제 한 지 거의 8개월 정도 돼가거든? 벌써 8개월이야. <laughs> 남자친구 생겨가지고 초반에 영상 찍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내가 이 친구랑 초반에는 진짜 안 싸웠거든? 아, 한 3개월까지 안 싸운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안 싸워도 되나? 우리 너무 잘 맞는다. 어떻게 A부터 Z까지 다 맞냐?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근데 확실히 100일 지나니까 조금 싸우긴 하더라고. 그리고 오늘 피부는 요거 사용해줄 거야. 에스쁘아. 이것도 이번에 내가 급해가지고 올리브영 들어가서 산 건데 우선 메쉬로 되어 있고 비내추럴이라고 해가지고 샀거든? 이렇게 발라야 될 것 같은 느낌? 이렇게 하면 좀 힘들어. 오랫동안 두들겨야 돼가지고. 아무튼 나는 남자친구랑 이제 100일이 지나가기 시작하니까 막 싸우더라고. 그 이유가 물론 소중한 사람이고 좋아하기 때문에 만났지만 그렇게까지 큰 영역을 차지를 하고 있지 않았다고 해야 되나? 아, 나는 내 일이 되게 중요하고 그전까지 내가 해왔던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고 해가지고 남자친구랑 덜 싸웠는데 이제 내가 너무 막 좋아하기 시작하니까 그런 거 있잖아. 예전에는 전혀 예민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것들도 요즘에는
왜 쟤 저러지? 왜 저렇게 행동하지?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3개월 차 때부터 싸운 것 같아, 우리는. 근데 사실 싸우고 나는 그 친구에 대해서 알아가고 이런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 그리고 싸우고 나서 그 친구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화해하는지, 그 친구는 화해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나는 화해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좀 서로 알려주고 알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근데 대신 그거야. 싸울 때 같은 이유로 싸우면은 진짜 힘 빠져. 그래서 나는 싸우는 거 진짜 찬성이거든? 대신 싸울 때마다 조금씩 바뀌어야겠지? 싸우는 이유가? 어때? 피부 표현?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모공이 좀 보이지 않아? 모공을 싹 메꿔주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그치? 근데 엄청 내추럴하게 이런 진짜 자기 피부 표현처럼 할 때는 좋은 것 같긴 해. 진짜 생얼 같다, 그치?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이거 쓸 거거든? 아멜리 제품이고 발레리나 컬러야. 나 이거 요즘에 진짜 너무 좋아해. 사실 섀도우로 나온 건데 볼따구 위에 사용했을 때도 너무 예쁘고 진짜 최고야. 난 이게 좀 큰 버전으로 나왔으면 좋겠어. 솔직히 말하면 내가 싱글 섀도우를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 요즘에 팔레트들이 너무 잘 나오기도 했고 싱글로 쓰면은 막 이것저것 다 들고 다녀야 되고 불편하잖아. 근데 얘는 그게 감수가 될 정도로 너무 좋아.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그치? 내가 얘를 거의 애교살부터 볼 중앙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주거든? 그리고 가로로 해줘. 그리고 코 전체를 좀 스쳐 지나가줄게. 근데 우리도 진짜 많이 부딪혔지.
왜 자꾸 똑같은 말 하게 하냐? 왜 같은 걸로 싸우냐? 같은 걸로 화나게 하냐?
진짜 산전수전을 <laughs> 다 겪었거든? 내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최악인 모습도 보여줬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잘 지내고 내가 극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 친구가 나랑 다르게 좀 뚝심 같은 게 있어. 잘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나를? 근데 그게 좀 되게 미안하고 고맙고 난 그 친구의 그런 뚝심? 그런 마인드가 좀 부러워. 이게 진짜 내가 그 친구를 덜 좋아하고 막 이런 건 아니거든? 내가 진짜 좋아해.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 힘든 거 있잖아. 힘든 거를 계속 공유하고 싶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 내가 그 친구랑도 이제 막 싸우다가 하는 그런 언행들 그런 게 너무 싫은 거야, 내 자신이. 그다음에 또 아멜리 제품 사용해줄 건데 진짜 이거 여쿨 구름이들 꼭 샀으면 좋겠거든? 엔젤 블러드라고 광채감이 진짜 너무 예쁜 이런 컬러야. 보이지? 너무 예쁘지 않아? 이렇게? 이렇게 웃었을 때 볼 중에서 윗광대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 이렇게. 너무 예쁘지? 그리고 쉐딩은 에뛰드 제품 사용해줄게. 그리고 그런 게 있다? 연애 시작하기 전에는 뭔가 내가 되게 쿨해. 난 되게 쿨한 사람이고 관대하고 막 그럴 수 있죠 하면서 되게 낙천적이고 성격도 엄청 잘 웃고 그러는데 이제 연애를 하고 좀 깊이 파고들면은 뭔가 진지해지거든? 최근에 예전에 연락했던 거 막 그 친구한테 잘해줬던 거 이런 거 좀 사진도 보고 영상도 보는데 나도 고칠 게 많은데 그 친구를 자꾸 내가 고쳐 쓰려고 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 <laughs> 자아성찰을 하게 됐던 것 같아. 그리고 하이라이터는 이 제품 사용해줄 거거든? 펜티 beauty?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렇게 되게 스킨 톤에 가까운 salmon 베이지? 이런 느낌의 하이라이터야. 요즘에 두 개 섞어가지고 사용해주고 있거든?
되게 자연스럽지? 과하지 않지 않아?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간사해. 전 연애를 끝내면서 아, 나는 이거를 진짜 고쳐야겠다. 이거를 다음 연애 때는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도 또 연애를 시작하면은 그렇게 좀 비슷한 행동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또 헤어지면 후회하고. 그러니까 나는 연애를 하면서 내 스스로를 위해 중간 점검을 하는 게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내 남자친구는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연애 초반 연락했을 때 내 모습이라든지 연애 초반에 우리가 찍었던 사진이라든지 영상들 보면서 내가 그 친구한테 얼마나 여유롭게 행동을 했고 어떤 표정을 지었고 이런 것들을 좀 중간 점검을 하면서 자꾸 각인을 시키지. 아,
너 지금 예민해져 있다. 너 너무 지금 편해져 있다.
생각을 하려고 하는 편이야. 그리고 아까 블러셔로 사용했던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눈 전체에다가 깔아줄 거야. 아, 비가 진짜 많이 온다. 오늘부터 장마인가? 이번 연도 진짜 폭염, 폭우 심하다고 하더라고. 조심해. 오늘 애교살 영역을 좀 넓게 잡을 거야. 왜냐면 남자친구 화를 풀어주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laughs> 약간 애교스러워야 되고 귀여운 모습, 그러니까 좀 강아지 같은 느낌을 내주고 싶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볼이랑 살짝 이어지게. 그리고 이번에 웨이크메이크에서 이 팔레트 보내주셨거든? 하이핑크 블러링. 진짜 하이핑크야. 보이지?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미쳤지? 그리고 내가 저번에 보여줬던 그 팔레트 안에서는 이런 컬러가 없었어가지고 아이라이너를 이제 풀어주거나 아이라이너 대용으로 그려줄 컬러가 없었어. 그래서 그게 좀 아쉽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얘로 아이라이너를 먼저 그려줄게. 잘 그려지지 않아? 그치? 아, 그리고 내가 파우더 처리를 안 해줘가지고 이 원종류 제품 쓸 거거든? 아니 근데 이게 한국에서 안 팔고 일본에서 파는 것 같더라고. 왜 일본에서만 파시지? 이거 진짜 좋아. 왜냐면은 이게 다른 파우더들은 되게 스킨 톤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하얀 그런 파우더들이 많은데 얘는 이렇게 핑크빛이야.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핑크빛으로 변하거든? 아, 확실히 나이를 먹으니까 이렇게 팔자주름 부분이 되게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 돼. <gasps> 밖에 진짜 비 많이 와. 미친 거 아니야? 뭔가 얼굴이 좀 화사해진 것 같지 않아? 그치? 뭔가 너무 좋은데 왜 한국에선 안 내주실까요? 그리고 이번에 피에서 나온 이 제품. 이게 애교살 만드는 그런 펜슬? 이렇게 달려있거든? 그리고 뒤에는 펄을 좀 올릴 수 있는 팁으로 되어 있더라고. 근데 난 얘를 잘 사용하진 않아. 너무 좀 턱지는 느낌이 있어서 얘만 사용하고 있어. 오늘은 좀 두껍게 그려줄 거야. 보통 여기서 일자로 올려주잖아. 근데 나는 밑으로 좀 내려줘. 그리고 오늘은 좀 길게 그려줄게. 그리고 다시 이 팔레트로 돌아와가지고 이번에는 여기 이 컬러랑 이 컬러 믹스해볼게. 그리고 위에다가 한번 덮어줄 거야. 음영을 깔아주는 거지.
이거 진짜 너무 예뻐. 발색도 좋고 너무 엄한 핑크 이런 게 아니거든? 그리고 같은 컬러 조합으로 여기 삼각존. 구름이들은 만약에 남자친구랑 싸우면 어떤 식으로 보통 화해해? 나는 개인적으로는 대화를 많이 하면 진짜 잘 풀리거든? 근데 그거를 어물쩡어물쩡 그냥 넘어가거나 뭔가 아무 일 없듯이 행동을 하면은 거기에서 더 화가 나고 막 이게 다 풀리지 않더라고. 그리고 팔레트에서 이 컬러 섞어가지고 애교살에 좀 음영을 줄게. 아, 나 진짜 카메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
카메라가 빛을 막 이렇게 막 잡았다가 저렇게 잡았다가 색깔을 웜하게 잡았다가 파랗게 잡았다가 난리도 아니거든?
미친 거 아니야? 카메라 잘 아는 구름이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줘. 미쳐버릴 것 같아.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이 제품으로 여기 삼각존 밝혀줄게. 그리고 지금 얼굴이 조금 말이 아니어가지고 립부터 오늘 좀 발라볼 거거든? 내가 요즘에 이 데이지크 립 펜슬에 빠졌어. 진짜 너무 좋아. 정말 파우더리하면서 이거 볼에 쓰기도 좋고 눈에 쓰기도 좋고 다른 컬러는 코 쉐딩용으로 사용하기도 좋더라고. 내가 쓰는 컬러는 오버핑크. 입술 라인을 따줄 거야. 컬러가 진짜 오묘하다? 뭔가 MLBB 컬러 같으면서도 살짝 더 붉은기가 있고 아련해, 컬러가. 이렇게 해주고 내가 <laughs> 저번 영상에서 보여줬던 릴리바이레드 틴트 쓸 건데 05번이랑 07번 쓸 거거든? 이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뚜껑을 잘못 돌리면 아다리가 안 맞아. 그래서 그 이후로 계속 이렇게밖에 안 닫혀. 아무튼 5번을 먼저 입술 전체적으로 발라줄게. 아, 이 광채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버릴 수가 없었어. 되게 뭉치지 않고 촉촉하게 발리지? 오, 이게 약간 향이 있어. 새콤달콤 향? 나는 개인적으로 립 제품에서 향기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얘는 오히려 뽀뽀할 때 좋지 않을까. <laughs> 오, 너무 예쁘지? 그리고 이 상태에서 7호를 발라주는 거야, 안쪽에다가. 이게 굉장히 쨍한 그런 레드인데 이렇게 믹스가 되면은 쨍한 기가 진짜 많이 없어져. 섞어서 바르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 그치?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나 그리고 좀 생각에는 없었지만 보여가지고 한번 이거 써보고 싶거든? 이게 키스미에서 나온 제품이고 아이 캔디 피팅 틴트 핑크 더비라고 하는데 톡톡 튀는 그런 핑크가 아니라 차분하다. 훨씬 낫지 않아? 뭔가 그라데이션 역할을 잘해주는 것 같아. 너무 예뻐! 그리고 내가 지금 생각난 게 이 두 가지 컬러 믹스해가지고 볼 위에 올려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단 말이지? 이렇게. 어머! 이럴 줄 알았다. 너무 예쁘잖아. 괜찮지 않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내가 항상 구름이들이
립 어떤 거 썼어요? 블러셔 어떤 거 썼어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데 항상 이렇게 보면서 진짜 계속 바꿔, 조합을. 그러니까 어떤 거 썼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일부러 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진짜 몰라, 내가 뭐 어떤 거 썼는지. 그리고 같은 조합으로 눈썹 부분에도 살짝 이렇게 올려줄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되게 쉬머한 예쁜 hot pink 펄이 있거든?
보여? 근데 이게 사실 너무 막 다 올려버리면은 내 눈에서 좀 붕붕 뜨는 느낌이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얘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이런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눈 중간에다가 콕콕콕 찍어줘. 별이 박힌 것처럼. 이렇게 해도 충분히 영롱하고 너무 예뻐. 그리고 애교살도 살짝. 그리고 아이라이너로 끝에를 한 번 더 잡아줄게. 사실 이 섀도우가 진짜 진해가지고 아이라이너를 거의 안 그려도 되는 수준이거든? 지속력을 위해서 살짝 더. 그리고 요즘에 내가 다시 글리터에 빠졌거든? 이 엔디얼 리얼 글리터 리퀴드 1호 플래시. 이게 진짜 너무 예뻐. 영롱해. 잘 안 잡히네? 이렇게. 보여? 눈을 살짝 개슴츠레하게 뜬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남자친구 화 풀리는 메이크업이 아니라 너무 아이돌 같나? 그리고 애교살에도. 그리고 뷰러를 좀 해줄게. 아, 그리고 내가 남자친구랑 연애하고 나서 거의 매달 진짜 빅 빅 이벤트가 있었거든? 12월 달에 사귀었으니까 12월 달에는 이제 크리스마스가 있잖아? 그래서 크리스마스 보내고 연말 보내고 연초 보내고 4월 달까지는 서로 지인들 보여주고 5월 달에는 가족 행사 있고 막 6월부터 또 여름 휴가라고 해가지고 제주도 갔다 오고 진짜 바쁘게 살았거든? 아, 그렇게 살아서 그런가 진짜 오래 사귀었다는 느낌도 안 들고, 그러니까 이 오래 사귀었다는 느낌이 안 든다는 게 안 좋은 뜻이 아니라 뭔가 새로워. 계속 만나도 만나도 새롭다고 해야 되나? 익숙하지가 않아. 그리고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이거 사용해줄 거야. 2호 볼륨 컬링이거든? 이거 너무 귀엽더라. 이번에 나온 요 말티즈 컬렉션이었나? 너무 귀엽지 않아? 요즘에 패키지를 너무 사용할 수 없게끔 귀엽게 만들어. 요즘에 패키지에 진짜 힘을 많이 쓰는 것 같아, 브랜드에서. 왜냐면은 제품들은 웬만치 다 괜찮아. 다 너무 잘 만들고 있고 아이섀도우 안에도 각인 같은 거, 귀여운 각인, 귀여운 그림 같은 거 넣고 그런 걸로 차별화를 이제 두는 것 같아. 내가 최근에 아, 오랜만에 속눈썹 안 붙여볼까 하고 그대로 촬영한 적이 있었거든? 편집하는데 아, 안 되겠다. 다음부터 이런 무리수는 두지 말아야겠다 생각이 들더라. 이게 뭔가 되게 허전해 보이고 눈이 좀 풀려 보이는 거야. 그래서 진짜 속눈썹은 요즘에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돼버렸어. 눈썹은 요거 사용해줄 거거든? 페리페라 제품이고 Speedy Skinny Brow Cool Gray. 이게 은근 발색이 강하더라고. 그래가지고 힘을 좀 나는 많이 빼고 그려주거든? 보여? 지금 힘 빼고 그렸는데도 진하지? 이게 왜 스피디라는지 알 것 같아. 빡빡 그려져가지고 스피디인가? 그럼 메이크업 완성! 나는 더 남자친구가 화가 풀릴 수 있도록 예쁘게 세팅을 하고 돌아올게. 안녕! 오늘 내가 연애 얘기하면서 남자친구 화가 풀릴 수 있는 <laughs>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 구름이들 마음에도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앞으로도 내가 종종 이렇게 반말 메이크업 그리고 연애 상담하듯이 메이크업 영상 들고 올 테니까 구름이들도 혹시 연애 고민이나 다른 고민들 있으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고 또 보고 싶은 영상이나 제품 있어도 댓글로 남겨줘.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다들 안녕!